얼마 전 새로 나온 가상악기 소식입니다. 무그 신디사이저 가상악기로 잘 알려진 시냅스 오디오에서 작곡가 한스 짐머와 콜라보로 더 레전드 한스 짐머라는 신디사이저를 출시했습니다. 무그 신디사이저는 뮤지션이라면 한 대쯤 소유하고 싶은 꿈의 악기로 오랫동안 작곡가, 연주자, 프로듀서들에게 사랑받아왔습니다. 이런 무그 사운드를 충실하게 재현하면서 거장 한스 짐머의 노하우가 들어간 것이 더 레전드 HZ라고 합니다. 현재 한스 짐머의 소개와 몇 가지 악기 샘플을 연주한 유튜브 영상이 있습니다. 소리가 궁금한 분들은 샘플 연주 영상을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. 더 레전드 HZ 사양을 보면 6개의 oscillator, 최대 12 polyphonic, 8배 oversampling 엔진과 MIDI polyphonic expression을 지원한다고 합니다. VST, Audio Unit, AAX 방식을 지원하며 윈도우 7 이상과 인텔 실리콘 맥에서 구동할 수 있습니다. 또한 Native Instruments의 Native Control Standard를 지원해 호환되는 키보드, 컨트롤러와 같이 쓸 수 있습니다. 출시 가격은 179달러로 현재 환율을 적용하면 부가세 포함 약 27만원 정도 됩니다. 환율이 올라 다소 부담스러운 가격대지만 조만간 trial 버전도 공개된다고 하니 써보고 판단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. 영화음악의 전설 한스 짐머가 만든 비중있고 묵직한 사운드를 원하는 유저라면 하나쯤 질러보면 어떨까 생각합니다. 오늘은 새로 출시한 시냅스 오디오의 더 레전드 한스 짐머 소식이었습니다.